사랑해 그 말은 무엇보다 아픈 말, 숨죽여서 하는 말, 이젠 하기 힘든 말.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 괜찮아 그 말은 안쓰러운 거짓말이야. 애쓰면서.
야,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게 발자국 소리? 한 단계 내려봐.
내려가라고?
한 단계 내려봐.
내리면 오프 아니야?
아니, 한 단계만 내려봐. 어, 됐어. 다시. 아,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에?
한 단계 내려봐. 어, 속도 좋은데. 어? 아, 소리 괜찮아. 아, 좋아. 성공했네. 야, 그거 하나만 성공했어.
그러니까.
좋아. 어, 괜찮은데? 회장이 갖다 드려봐.
뒤에 섰네.
바로 한번 해볼게, 이거.
아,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레디? 희성아, 찍어봐. 레디, 액션.
저쪽에 사람들 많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거 여기서 끄게요. 끄고 다시 한번 하게요. 그럼 프레임을, 네.
껐다가 다시 스타트.
네, 됐습니다.
오늘 여기가 어디야? 우리 또 김기성 드론 팀장님께서 직접 오셨고, 우리 유수덕 부회장님, 또 아카데미 김유경 실장님, 그리고 장선미 총무국장님 이렇게 함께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더 좋은 양질의 영상들을 촬영해 가지고 고향 향기를 전하고 고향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SMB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 멤버님들이 재능기부 차원에서 하고 있는 이 일들이 결코 사적인 이익이 아니고 공적인 이익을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 우리 순천 향후의 발전과 또 우리 전라남도, 광주, 또 오늘 특별히도 우리 김기성 드론 팀장님이 오셔가지고 드론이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촬영하는 그런 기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드론이 아무래도 그것 같아요. 레이저 기능이 있어가지고 사람을 인식하고 쫓아다니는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스터디 하면서 여러 가지로 지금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이 현장이 너무나 광활하고 넓어서 저희들 공부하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2024년 10월 3일 개천절, 동문 여러분들, 향우님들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우리가 좀 주로 우리 행사 때는 실은 이런 기법이 실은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근접 촬영 하나 하고 원거리 촬영 하나 하고.
예, 우리가 특히 이제 골프 했을 때 아무래도 골프,
골프 할 때는 내가 해봤더니 세팅하다가 다 지나가. <laughs> 세팅하고 있는 거.
카메라는
카메라는 그래.
카메라는 가고 세팅해갖고 그 이제 사람이 막 와. 그러면 이제 막 이게 줌 맞춰야지. 이거 하고 있는 동안에 치고 다 가. 그래갖고 그 사람 지나가고 액션캠으로 해야지.
자, 그러니까 어찌됐든 액션 캠으로 모든 그린에서는 촬영을 같이 해도 되는 거잖아. 티샷부터 해가지고 쭉 가서 할 수 있게 18홀까지 다 할 수 있잖아.
따라가면서. 이번에 내가 보여줬잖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액션 캠이 최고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액션 캠 줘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 오는 거야. 이거 연결해야 돼. 이게 연결하지, 이걸 연결해.
포트가 틀리네.
여기냐?
포트가 틀리네. 핸드폰 포트 아니네. 핸드폰 포트야? 근데 핸드폰은 이게 크지 않아?
왜?
아, 이거 아니 C타입이 아니라, 아, C타입인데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찌됐든 지금 카메라가 1, 2잖아. 1, 2. 봐봐. 여기서 카메라 1이야. 그지? 카메라 1이 지금 멀리서 지금 되게 멀어.
7만원에 다 껴졌어요. 이게 만 원에서 다 이거까지.
멀리서 지금 저희 카메라 1번 촬영을 하고 있는 거야. 그지? 근데
7만 원.
이 부분, 이 부분은 지금 액션 캠으로 찍은 걸 들여와서 목소리는 1번 카메라에 계속 나오고 있는 거야. 목소리는 1번 카메라에서 나오고 있는데 화면만 2번 카메라에 찍히는 거야.
허리 아파.
그치? 자, 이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너는 저 액션캠을 가지고 클로즈업을 시켜야 돼. 응? 아주 크게, 아주 크게. 여기서 잘라가지고 저 음악을 잘라. 자른 다음에 여기서 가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다 편집으로 해서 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까 화면도 여기서도 보면 카메라가 두 개 있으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얼굴 화면, 얼굴도 하나 잡고 여기도 하나 잡고 있으면 내가 얼마든지 편집을 해가지고 해줄 수 있는데 하나가 좋잖아.
그렇지. 카메라가 많으면은
됐어? 큐해.
일단은 그러면
야, 여기 난 이거 배워야 되겠다.
이거?
그 아래로.
오케이. 야, 좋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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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잠자리.
녹화되는 거잖아.
음.
응? 예.
야, 저 카메라 내가 한번 설치해가지고 다시 또 저거 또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힘들어.
근데 이거 해봤더니 찍는 게 문제가 아니고 편집하는 게 문제더라고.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